요즘 많은 국민들이 똑같이 느끼실 것 같아요. 전 세계에 이백여 개의 국가가 있는데 우리나라가 거의 최하위의 후진, 후진국 수준의 국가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다. 황당한 일이에요. 내란 수괴 윤석열 때문에. 우리가 비상계엄이 있고 국회에서 신속하게 계엄을 해제 의결을 했고 그리고 탄핵 소추까지 했어요. 십이월 십사일까지. 그 후에 삼 주가 지냈는데, 지났는데 그 삼 주 동안 국가가 엉망이 됐어요. 그 이유는 이런 거예요. 지금 저기 계신 국무위원 저런 분들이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내란 잔당, 내란 동조 세력, 그리고 내란 공모 세력, 이 세력들이 지금 저항하고 있어요. 그래서 국가 시스템이 엉망이 돼버리고 국민들이 여기에 대해서 너무 가슴 아파하고 분통을 터뜨리고 빨리 탄핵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유상임 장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에 대해서? 짧게 얘기해 주세요. 짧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오늘 국민의힘 의원들이 한남동에 갔어요. 영장 집행을 방해했어요. 사십 명, 오십 명이. 특수 공무집행 방해예요. 사법체계를 완전히 붕괴시키고 있어요. 국민의힘 의원들이. 내란 수괴를 배출한 국민의힘, 공동의 책임 있는 여당이 국가 체계를 완전히 붕괴시키고 있어요. 국가를 바로잡고 지금 어려운 경제를 바로 세우고 민생을 세우기는커녕 아직도 내란 수괴와 똑같은 생각을 하고 거기를 방어해주고 있어요. 저는 당장 특수공무집행 방해로 국민의힘 의원들 사법 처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유상임도 참석한 국무회의 보고 깜짝 놀랐는데 헌법재판관 임명에 대해서 국회에서 여당 한 명, 야당 두 명 합의를 했고 결국은 표결까지 해서 본회의가 통과됐어요. 근데 그걸 무슨 행정부의 국무위원들이 무슨 근거로 그걸 막어요? 그리고 권한대행이 그걸 통과시키겠다는데 여기 유, 유상임 장관하고 김태규 대행이 그걸 막고 김태규 대행은 사표까지 제출했어요. 사표까지 제출한 쇼를 했어요. 그날 뭐라 그랬냐면 김태규 대행은 최 권한대행이 이거 임명하고 사표 낼라 그랬다 그랬더니 왜 사표 내지 않느냐고 당신 쇼하는 거 아니냐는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래놓고 본인은 사직서 제표라고 반려하니까 또 나오고 있어요. 완전히 쇼를 하고 있어요. 김태규 대행은. 그리고 김태규 대행이 방통위원회에 무슨 애착이 있어요. 업무래요. 여기 앉아있을 때 업무에 대해서 뭐라고 하나도 대답하는 게 없어요. 업무에 대해서 하나도 몰라요. 그런 게 수준이에요. 지금 국무위원회. 그리고 저는 유상임 지난번 전체부터 와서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이는데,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질의할 때 국민들이 신뢰하냐고 물어봤더니 이훈기 의원을 신뢰하냐 거꾸로 물었어요. 근데 제가 말이 섞이고 그날 얘기하지 않으려고 그냥 넘어갔는데 제가 국민들하고 저희 지역구 분들한테 많은 항의를 받았어요. 아니 내란 동조 세력인 장관이 저렇게 오만방자하게 의원한테 얘기하는데 그걸 그냥 넘어가냐? 그거는 국회를 모욕하는 거고 의원을 모욕하는 거고 유권자들을 모욕하는 거다. 유상임 장관은 내란 수괴가 임명한 사람이에요. 여기 청문보고서 채택도 못 받았어요. 여러 가지 결격 사유로. 겨우 통과돼 국회에서 인정을 안 했다는 국민들은 전 동의를 안 했다는 거예요. 유상임 장관에 대해서. 내란 수괴만이 인정해, 인정한 게 유상임이에요. 근데 여기 와서 국회에 와서 지금 상황에서 큰 소리를 치고 있어요.
대답을 해요?
대, 묻지 않았어요. 그렇게 뻔뻔하고, 아니 본인들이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 전후에 후에 회의 참석했다 그랬죠. 전에는 참석 못하고 비상계엄 전에 유상임 장관.
대답을 해요?
예, 전에는 참석 못하고 후에 참석했다 그랬죠.
네, 그랬습니다.
후에 참석해서 무슨 얘기했어요? 계엄에 대해서 부당함을 어떻게 어떻게 멘트를 했어요?
글쎄요, 그 얘기 제가 꼭 여기서 할 이유는 없습니다.
아니 격노하고 화내는 윤석열 앞에서는 한마디도 못하고 국무회의 가서는 헌법재판관 임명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보기엔 아주 기회주의자예요. 강제 앞에서는 얘기도 못하고 국무회의 가서 그런 얘기하고.
대답을 여기서 좀 해야 되겠습니다. 해도 될까요?
아니 하지 마세요. 제가 묻지 않았어요.
아니, 이런 부당한 질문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잖아요.
임의로 규정하고 대답을 막아버리면 질문을 왜 하세요?
그럼 헌법재판관 임명이 아까 무슨 솔루션이 있는 것처럼 얘기했는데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일단, 일단 국무회의에 그 얘기가 나가는 것은 적절치 않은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나 나갔는데 그때는 이미 대행께서 두 사람을 지정한다고 기자들 앞에서 발표를 하고 난 거기 때문에 그걸 뒤집을 수는 없어요.
짧게.
왜냐하면 대행의 권한이니까. 그 이후에 어쨌든 간담회에 한 얘기가 나간다는 것도 이상하지만 거기서 어떤 얘기를 하든 그걸 뒤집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걸 알면 이렇게 이상한 발언을 하시면 안 되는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자, 예, 됐습니다. 다 들어서. 그 윤석열 앞에서는 말 한마디 못하면서 국무회의 가서 그런 게 상당히 이중적이라는 거예요. 어?
누가 말 한마디 못한다고 합니까?
이게 무슨 얘기 하냐니까 얘기 못 하잖아요. 얘기도 못 하면서.
국무회의 때 여러 얘기 많이 했어요.
아니, 국무회의 말고 윤석열, 내란수계 윤석열 앞에서 계엄 후, 후에 소집된 국무회의인지 아닌지 가서 거기서 무슨 얘기를 하냐니까 명확히 멘트를 못 하잖아요, 지금.
그 이후에 한 번도 제가 뵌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그 부분, 뭐 국민이 신뢰하냐? 그 부분 사과하세요.
그 부분은 이훈기 의원님, 이 부분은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모욕한 거에 대해서 사과하시라고요.
국무위원들이 이 국민들의 뭐 신뢰를 받느냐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저는 신뢰를 받지 못하는 일을 이 문제와 결부해서 자꾸 말씀하시면 내란 공범이니 이런 내란 공범이면 누가 신뢰를 하겠습니까?
일 분 더 주세요.
그렇게 점을 찍어버리면.
아니, 아니, 대, 저기,
근데 마찬가지로 여기 모든 국회의원들, 국민의원들 모두가 국민이 신뢰하지 않습니다.
예, 예, 그만하세요. 국회는 계엄 해제시키고 그래도 국민들의 신뢰가 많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지금 있는 내가 저기 장관들, 국무위원들은 국민이 신뢰할 수가 없잖아요. 상, 이 상황을 만든 공, 공동의 책임자들 아니에요. 그걸 아직도 인정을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국무위원들이 대통령을 보좌해서 국가를 잘 이끌어야 되는데 비상계엄까지 하고 그 과정에 여러, 그리고 언론을 보세요. 매일 새, 아니 발포 명령도 내렸잖아요. 총을 쏴서라도 국회의원을 끌고 나와라. 그리고 계엄은 두, 이 차, 삼 차 할 수 있다? 이런 사고를 가진 사람이 대통령을 했어요. 정신병자가.
글쎄, 그 문제에 대해서는 국무위원들이 다 여러 번 사과를 총리를 위해서 드렸고, 비상계엄에 대해서는 충분히 사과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얘기했는데 유상임 장관 보면 정말 파렴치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국민들이 국무위원들을 어떻게 생각하는데 여기 와서 저렇게 고개 빳빳이 들고 과거의 유상임하고 다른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저는 과거나 지금이나 달라진 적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얘기한 거 사과, 사과하세요. 저희 유권자나 국민들한테. 사과 못하겠어요?
그럼 저한테도 사과를 하셔야 돼요.
내가 무슨 사과를 해요?
아니, 그런 질문, 그런 질문을 드린 거에 대해서 yes, no를 안 하셨잖아요.
유상임한테 제가 사과할 게 뭐가 있어요?
그냥 내가 이훈기 의원님은 국민께서 신뢰를 하신다고
아니,
제가 여기서 끊겠습니다.
생각하느냐 이런 질문을 했어요.
내가 보기에 윤석열, 윤석열이가 유일하게 임명을 했지 아무도 신뢰하고 인정한 적이 없어요.
제가 여기서 끊겠습니다. 네, 제가 여기서 끊겠습니다.